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허리에 대해서 치료적 마사지 하는 법을 좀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들 허리 마사지 한다 그러면 여기 지금 빨간색 점 이렇게 척추 따라서 이렇게 풀어주는 것들을 많이 시행을 합니다. 근데 동영상 후반부에 설명을 하겠지만 이 지점 말고 우리는 여기 있는 까만 점들도 굉장히 신경을 쓰면서 잘 풀어줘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뭔지 한번 뒤에 설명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치료적 마사지에 대해서 좀 부가적인 설명을 하자면 목적들 되게 많습니다. 찾아보면 목적만 해도 한 10분 <laughs> 설명해야 되는 굉장히 긴 내용이 있는데 우리 넘어가고요. 핵심적으로 이제 이 부분을 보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시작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 시작은 일단 손상이나 통증에서 시작이 되겠죠. 내가 무거운 물건을 들다 허리를 삐끗했다, 허리가 아프다, 이런 것들, 오랫동안 앉아 있었더니 서 있었더니, 그럴 때 나타나는 통증은 결국은 감각 자극입니다. 자극이 들어오고요. 근데 그 자극이 아프다라는 데서 뇌로 전달돼서 끝나면 되는데, 이 자극은 척수 반사에 의해서 근수축을 유발합니다. 이렇게 굉장히 작은 근수축이죠. 이거는 불수의적인 수축입니다. 내가 유도하지 않은 수축. 그러면 이 불수의적인 수축이 계속 유지가 되면 계속 서 있는 것과 같아요. 그래서 근피로가 발생되기도 하고요. 아니면 이제 과사용으로 인해서 손상을 또 받기도 합니다. 여기 나온 손상이 뒤에 있는 앞에 시작점의 손상과 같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사이클을 마사지를 통해서 끊어줘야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부드러운 감각 자극, 안마 자극을 통해서 끊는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치료적 마사지라는 관점에서 저는 오히려 이 부분을 더 집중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즉 딱딱하게 뭉쳐져 있는 이렇게 불수의적인 근수축을 마사지를 통해서 풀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근육을 풀어주는 거를 많이 신경을 써주면 좋겠습니다. 마사지는 결국은 자극입니다. 감각 자극이죠. 그러면 감각 자극이 잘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디를 자극해야 되냐면 감각을 느끼는 sensory receptor가 있는 데를 자극해야 됩니다. 근육 중에서 감각을 느끼는 그런 sensory receptor는 근막에 많습니다. 근막은 근육을 둘러싸고 있는 막이죠, 막. 근데 우리 몸의 대부분 근육들은 이렇게 몇 개의 근육들이 뭉쳐져 있기 때문에 이렇게 겹쳐져서 있는, 우리 몸에는 그렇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지점들은 여기, 여기, 여기와 같이 근육과 근육이 만나는 점을 우리는 자극을 잘 해주는 것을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허리 마사지에 대한 대상 근육들은 어디냐? 우리가 제가 MMT 자료 올렸던 것처럼 척추 기립근입니다. 근데 척추 기립근은 근육 이름 하나가 아니죠. 근육들입니다. 세 개 근육이 합쳐져 있거든요. iliocostalis, longissimus, spinalis라는 세 개의 근육입니다. 물론 부위에 따라서 얘들은 function이 좀 다릅니다. 전체적인 이렇게 그 척추 기립근의 원래 기능은 몸통 폄입니다. Trunk extensor들이고요. 얘들이 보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 근육들입니다. 영상이 별로 좋지 않지만 한눈에 보기 좋아서 한번 따와봤고요. 몸은 오히려 이렇게 생겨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보이는 저 근육들이고요. 우리가 처음에 도입부에 제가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척추뼈가 이렇게 있으면 척추뼈에 바짝 붙어 있는 이렇게 톡 튀어나오는 근육들을 지금 빨간 점들을 이렇게 뭔가 풀어서 하는 거를 일반화해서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근육 대상 근육이 3개였습니다. 그러면 내가 풀고자 했던 이 빨간 점들은 무슨 근육에 대한 포인트냐면 longissimus에 대한 포인트예요. Longissimus만 풀어서는 이렇게 이완이 잘 안 되겠죠. 그리고 실제로 longissimus 저 근육이 딱딱해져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것과 붙어 있는 두 개의 근육들도 많이 이렇게 긴장도를 높여주는 자극을 계속 주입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사지 할 때는 이렇게 보이는 까만 점들도 꼭 같이 풀어줘야 됩니다. 여기 보이는 까만 점들을 어떻게 찾는가에 대해서는 우리 동영상을 보면서 수업 때 자료를 보면서 다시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trunk extension 하는 거 한번 해볼 텐데, trunk extension muscle 같은 경우에는 sacrum 쪽에 여기까지 붙어 있습니다만 제가 바지를 더 내리진 않았습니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아까 우리 사진에서 잘 봤던 걸 생각해 보면 extension 하면 여기 가운데 바짝 붙어서 쭉 서는 근육이 하나가 존재를 할 겁니다. 이게 길다라고 해서 longissimus라는 근육이고요. 지금 태영이도 보면은 이쪽에 있는 공간보다는 여기에 있는 공간이 더 넓어요. 왜냐하면 이 안에는 spinalis thoracis라는 근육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그냥 허리가 단순히 여기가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온 erector spinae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고 옆쪽에 있는 이 부분에 있는 근육도 있다라는 거 우리 이제는 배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태영이 가슴 한번 들어볼까? 이거 힘 빼고. 잘 보게 되면 여기에 튀어나온 두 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한번 가깝게 좀 더 찍어볼까? 자, 다시 가슴 들고 이렇게 했을 때 저렇게 가깝게 바짝 튀어나온 근육이 존재를 하고요. 힘 빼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은 눈으로 어디를 볼 거냐, 여기 있는 데를 좀 잘 봐주세요. 여기 요런 부분들을, 여기 부분을 잘 봐주게 되면 여기에 우리는 척추 기립근이 없다라고 지금까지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고요. 제가 눌러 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가슴 들고 힘 빼고 그럼 손가락이 쑥 올라오죠. 보면 이 밑에 근육이 존재한다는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iliocostalis라는 muscle이 존재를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가슴 들고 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거 확인합니다. 자, 힘 빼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spinalis muscle이 없습니다. 그리고 요 들어가 있어요. 그랬을 때 제가 손을 떼고 수축하는 걸 한번 살펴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간격을 잘 봐주세요. 자, 가슴 들고 했을 때 여기는 굉장히 좁아요. 근데 여기는 굉장히 넓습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나중에 풀어야 되는 근육은 힘 빼고 이렇게 잡아서 가운데 척추를 찾고 척추에 바짝 붙어 있는 근육들을 찾아보면 muscle belly가 사이에 홈이 존재합니다. 그랬을 때 우리 눌러서 마사지 하는 거 제가 알려줬죠. 눌렀을 때 손으로 꾹 누르는 게 아니고 내 반대 손을 얹어 가지고 이렇게 풀어줍니다. 근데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제가 손을 떼고 좀 손을 눌러보자면 지금 제가 여기서 풀고 있는 근육 같은 경우에는 spinalis muscle입니다. 이거는 spinalis muscle이고요. 그 다음에 그 옆에 있는 이 덩어리 같은 경우에는 longissimus 근육입니다. 여기 있는 근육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면 어디까지 끝까지 쭉 다 연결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따라가는 longissimus. 그 다음에 아까 여러분들 여기서 봤던 longissimus가 이쪽 부분에서 끝이 나는 부분을 찾고요. 그리고 위로 올라가면 다시 muscle과 muscle이 만나는 홈이 존재합니다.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 이만큼 잡히는 게 보면은 longissimus muscle belly고요. 제 손을 기준으로 옆쪽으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 부분이 iliocostalis muscle이에요. 그랬을 때 있는 홈 부분을 찾은 다음에 마찬가지 꾹 눌러서 같이 위아래로 이렇게 풀어보면은 지금까지 이렇게 느껴보지 못했던 허리의 시원함을 느껴볼 수 있을 겁니다. 마사지 할 때는 제가 얘기했죠. 이렇게 눌렀을 때 하얗게 변화됐다가 이렇게 빨갛게 변화되는 것까지 나와줘야 된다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잠깐 눌렀는데도 보면 혈액 공급이 되는 게 잘 보이네요. 그래서 눌러서 풀어주고 이렇게 풀어줍니다. 여러분들 보라고 이렇게 풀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홈을 찾고요. 그 다음에 손을 뗐을 때 하얗게 됐다가 다시 빨갛게 돌아오는 거. 요거를 반복해서 어디까지 가느냐, 각각에 있는 근육들에 대해서 시행을 해주고 마찬가지 떼서 풀어주고, 여기 지나간 longissimus muscle 같은 경우에는 우리 보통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방향대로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눌러서 위아래 방향 muscle belly 따라서도 풀어주고, 근육과 근육이 만나는 사이사이 공간에는 근육 주행 방향에 대해서 직각으로 뜯어냅니다. 그리고 근육 belly에 대해서 시행할 때는 근육 주행 방향으로 이렇게 풀어갑니다. 그랬을 때 이 허리 부분이 잘 풀려 있으면 아마도 이 부분이 전부 다 좀 벌겋게 변화가 되어 있겠죠. 그러고 나면 허리의 긴장도가 굉장히 내려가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이 back pain 환자 만났을 때 그냥 여기에 대해서 뭐 허리 누르고 꾹꾹 누르고 하는 거를 갖다가 그냥 누른다가 아니고 그런 muscle들을 생각하면서 muscle이 붙어 있는 결을 뜯어내고 뭉쳐져 있는 근육은 톤을 떨어뜨리는 그걸 생각하면서 했으면 좋겠습니다.